데살로니가 후서는 이 데살로니가 교회로 보내는 두 번째 편지입니다. 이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앞서 보낸 편지에 어떤 반응이 있었는지 또 어떤 질문이 있는지 이 디모데를 통해 살핀 후에 다시 보낸 것입니다. 이 아무래도 첫 번째 편지를 받은 교인들이 여전히 신앙적으로 미숙했기 때문에 생기는 오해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해를 바로 잡기 위해서 두 번째 편지를 보낸 것입니다. 또 다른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디모데를 통해 받은 질문이 있었습니다. 이제 막 복음을 접했기 때문에 생기는 질문들이 있는데 바로 그 질문에 대답하기 위해서 두 번째 편지를 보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앞서 보낸 편지와 동일하게 바울과 실루아노 그리고 디모데가 편지를 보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편지 처음 부분에는 이 다른 서신서들과 비슷하게 문안 인사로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3절에서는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믿음을 전해들은 바울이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었습니다. 이 3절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무엇보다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믿음이 성장하였고 또 교인들끼리 서로 사랑함이 풍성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성장했다라는 것은 어떤 일이든지 하나님을 더 의지하려고 하고 또 세상의 유혹과 핍박에도 흔들리지 않는 신앙을 소유하게 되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르게 말하자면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상관없이 하나님보다 자신의 능력이나 세상을 의지하는 것은 여전히 신앙이 걸음마 수준에 머물러 있는 그런 신앙이다 말할 수가 있습니다. 세상의 유혹이나 조롱과 박해에 쉽사리 흔들리는 것도 이 마찬가지로 이 신앙의 초보의 단계에 머물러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신앙이 성장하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데살로니가 교회는 소아시아 교회들과는 다르게 이 복음을 접한 지 얼마 안 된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처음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편지를 보내고 나서 이 두 번째 편지를 보낸 것도 대략 한 3개월 정도 지나서였는데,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이 복음을 접하게 된 지 얼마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신앙이 급속도로 성장하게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말은 이 신앙의 성장이 인간이 생각하는 시간에 얽매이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신앙생활한 지 5년이든 10년이든 여전히 신앙의 걸음마 수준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1년이 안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신앙적으로 성숙한 교인들이 더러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서 신앙이 성장하게 되는 것일까요? 이것은 바로 시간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이 간절하면 우리의 마음도 성장하게 됩니다. 하나님에 대한 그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늘 묵상하고 하나님께 늘 기도하는 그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이 더욱 성장하게 한다라는 것이죠. 또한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힘이 강하면 강할수록 우리의 믿음도 더욱 견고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치 아래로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밧줄을 붙잡고 위로 올라가고자 안간 힘을 다하는 사람들처럼 우리가 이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을 의지하려고 하면 할수록 우리의 신앙의 근력도 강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옵기는 우리 아름다운 교인들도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처럼 신앙이 더욱 성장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떤 일에도 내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또 세상의 유혹과 핍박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서로 사랑하는 것이 풍성하다고 칭찬하고 있습니다. 이 서로 사랑하는 것이 풍성하다라는 것은 교회 안에 활력이 넘치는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이 교회 안에 활력이 넘치는 이유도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 풍성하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교인들이 서로 사랑하는 힘이 강하면 강할수록 교회 안에 사역을 감당하는 데 어려움이 생기지 않게 됩니다. 오히려 사랑이 없으면 어떤 사역도 하기 싫고 또 우리가 생각할 때는 가치가 없어 보이고 불편한 점들만 가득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신앙 공동체의 모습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진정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 공동체는 서로 사랑이 풍성하기를 바란다는 것이죠. 서로 사랑하여 도와주고 또 세워주고 함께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진정 원하시는 신앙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서로 사랑함이 풍성했다라는 것은 그만큼 자신을 낮추고 섬기는데 열심을 다했다라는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옵기는 우리 아름다운 교인들도 지체를 사랑함이 풍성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믿음과 사랑에 대해서 하나님께 칭찬받고 또 아름다운 교회가 더욱 성장하게 되며 더 나아가 한국 교회의 믿음과 사랑에 있어서 귀감이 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믿음이 성장하게 되니 데살로니가 교회가 환난을 당해도 흔들리지 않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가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5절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아멘. 이것은 분명 어제 우리가 설교 시간에 들었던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던 예수님께 받은 복이 있다면 우리도 예수님을 위하여 십자가의 길을 걸을 줄 알아야 한다라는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위하여 고난을 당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이라면 마땅히 해야 할 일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복음을 위하여 고난을 당하는 것을 달게 받으면 이 마지막 심판의 때가 되어서 결국에는 우리가 공의로운 이것이 심판의 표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심판의 때가 되면 모든 사람들이 심판대 위에 서게 될 것입니다. 이때 그리스도인들도 심판대 위에서 어떻게 살았는지 모든 일들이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 복음을 위하여 고난을 당한 일이 있는지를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이죠. 그러면 환난 중에도 믿음을 지킨 것이 바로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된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믿음으로 환난을 이긴 자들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 영원한 안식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지 않고 잠시 환난을 모면하고자 믿음을 저버린 자들이나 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은 마지막 심판을 통해 형벌을 받게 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언제 오실지 그 누구도 알 수가 없습니다. 아무도 모르지만 반드시 예수님은 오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면 죽은 자나 깨어있는 자 모두가 단 한 사람도 열애 없이 심판대 위에 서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올바른 믿음 생활을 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믿음을 가지고 세상 그 어떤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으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시어 일찍이 주님을 알게 하시고 또 믿음 생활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올바른 믿음을 가지고 주님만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때로는 세상의 유혹과 핍박으로 시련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때마다 주님의 공의로운 손길로 저희를 건져주시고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고난 중에도 믿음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가 된다 말씀하셨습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간절히 바라오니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까지 흔들림 없는 믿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특별히 아름다운 교회 성도들의 삶을 지켜주시고 저들의 가정과 일터도 주님 지켜주옵소서. 세상의 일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않도록 주께서 오늘 하루도 함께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바라옵기는 오늘 하루도 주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내 생각과 내 판단이 아닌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며 살게 하옵소서. 함께 하시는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 속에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